흠. 음? 자꾸 그렇게 빤히 쳐다보기만 할 것이냐? 답답하게 그러고 있지 말고 뭐라고 말 좀 해보거라. 옷은 왜 이렇게 작아진 것이냐? 벨레드 녀석은 옷 준비도 미리미리 안 해놓고. 정말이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구나. 이런 무례한 것. 짐이 이 모습을 얻기 위해 어떤 고생을 했는지 알긴 하느냐? 안 되겠다. 당장 자세를 바르게 고쳐 앉거라. 아주 경건한 마음과 맑은 정신으로 짐의 무용담을 들어야 그 죄를 청산할 것이야.
사쿠요, 어차피 들려주기로 한 이야기 아니었어?
위험한 것, 끼어들지 말거라!
그래, 길 안내도 해주고 같이 고생까지 한 미천한 나는 전혀 끼어들지 않을게.
어쩌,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것 봐.
설마 나는 말대꾸할 자격도 없는 거야? 너무 서운하다, 사쿠요.
어허! 시끄럽다. 입 닫고 무용담이나 듣거라.
난 너랑 같이 아수라의 문에 다녀왔잖아? 그런데 그 무용담을 같이 들으라고?
흠. 네 녀석은 아수라의 문 앞에만 있었지 직접 아수라를 만난 것은 아니지 않더냐.
어, 일리 있는 말이야. 꽤 논리적인 걸, 사쿠요.
<laughs> 계속 성질을 긁는구나, 너.
하, 그 일들을 겪고도 꽤 태평하네, 사쿠요. 난 아직도 잊히지 않는 장면이 있는데 말이야. 그 광기 어린 눈빛을 봤을 때 사쿠요가 정말 잘못된 건가 해서 정말 식은땀이 났었는데.
<clears throat> 됐다. 아량이 넓은 짐이 넘어가마. 그럼 어디부터 이야기해볼까?
비켜! 나는 부름에 응해야 한다!
시끄럽다! 얌전히 잠에 들거라!
종말이 눈앞에!
아주 성가시군.
영주님, 어떻게 처리할까요?
밧줄로 꽁꽁 묶어 어디 구석에 처박아 두거라. 눈빛이 단단히 돌아버린 것을 보아하니 정신을 차리면 또 폭주할지도 모른다.
명, 받들겠습니다.
천사형 정령이 폭주한 일이 저 녀석까지 해서 다섯 번째군. 가온에는 천사형 정령이 많지 않으니 당장은 어떻게든 감당이 되고 있지만 때로 쳐들어오는 일이 생기면 지금의 내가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군. 역시 잃어버린 힘을 대체할 새로운 힘이 필요하겠어. 조언을 구할 만한 정령은 역시 그 정령인가. 이사쿠요, 섭정님을 뵙니다.
안녕하세요, 사쿠요님. 아주 오랜만에 뵙네요.
이, 이렇게 찾아온 것이 결례는 아닐는지.
아니요. 상황이 상황인 만큼 정보를 공유하는 건 아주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어떤 정보가 필요하셔서 여기까지 오신 걸까요? 사쿠요님께서는 웬만해서는 가온 밖에 나오시는 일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그게 좀 많이 외람된 질문입니다만 최근에 쇠약한 몸을 단번에 회복하셨다 들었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했던 건지 여쭙고자 이렇게 발걸음했사옵니다.
음, 답변을 드리기 전에 왜 그것이 궁금한지 제가 먼저 여쭈어도 될까요? 사쿠요님은 불미스러운 일을 겪으면서 원래 힘을 가신에게 빼앗겼다 들었습니다. 힘을 다시 회복하시려는 이유가 본래 누리셨던 권력을 회복하기 위함이라면 저는 사쿠요님의 질문에 답변을 드릴 수 없습니다.
단언컨대 그것은 아닙니다. 저는 그저 이 전란에 도움이라도 될 수 있게 작금의 무력한 저 자신을 극복하고자 조금의 실마리라도 얻으려 섭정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지금의 저는 가온을 지킬 수 없습니다. 이 상태로는 가온은커녕 제 영지조차도 못 지키겠지요. 말씀하셨던 불미스러운 일은 저의 어리석음으로 인한 것입니다. 강한 군사력과 권력만 있으면 평화를 쟁취할 수 있다는 그런 안일한 어리석음 말이죠. 이제 저는 그 어리석음을 내려놓았습니다. 믿어주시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제 어리석음의 대가이겠죠.
날이 선 질문임에도 끝까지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저도 사쿠요님의 진심을 믿고 아까 주셨던 질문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태양의 왕관에 의해 쇠약해지던 제가 다시 이렇게 회복할 수 있었던 건 한 정령이 자신의 아니마를 저를 위해 희생했기 때문입니다. 외부의 마력이 아닌 다른 아니마와 융합된 게 지금 저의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이 모습은 저의 소중한 동생 로제 수녀가 용기와 결단을 낸 결과입니다. 충분한 답변이 되었을까요?
제가 외람된 질문을 드렸던 거군요. 이사쿠요, 정중히 사죄드립니다.
그렇지 않아요, 사쿠요님. 제 답변이 도움이 된다면 괜찮습니다.
충분한 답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디 유혹에 타락하는 일 없이 원하는 바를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결국 외부의 무언가를 받아들여야 하는가. 아니마까진 아니어도 그에 상응하는 힘이 필요하다. 지금 당장 내가 접할 수 있는, 외부에서 얻을 수 있는 강력한 힘이라면 역시 아수라의 문인가. 아휴, 내키지는 않지만 그 녀석을 만나러 가야겠군.